만파윤입니다. 노라드2를 지켜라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치? 마리.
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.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.
인구수가 모자르네. 야, 이거 벙커래. 저거 좀 치워 뛰어라.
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.
유닛 안 뽑니?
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.
저기, 아, command 좀 띄워주지. 아씨. 아, 이 새끼는 여기. 아니, command를 치우든가. 아니.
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.
개빡치네, 진짜.
Unacceptable landing zone.
무조건 병력. 컴퓨터가 근데 엄청 센데? 컴퓨터가 엄청 센데? 나갔네? 누구야? 파랑이야? 이 새끼는 건물 지어놓고 왜 쳐나가는겨? 아, 나 돌아가시겠네.
Unacceptable landing zone.
<clears throat> 개빡치네. 이거 12분만 버티면 되는 거 아니요?
Your forces are under attack.
이 사람 지금 짓고 있는 건지 안 짓고 있는 건지 모르겠네. 나 3,000원밖에 없네 이제. Dropship 뭐야? 왜 짓다 마니? 너 갇혔니? 이거 부숴. <clears throat> 오!
Your forces are under attack.
아씨, 파랑 이 새끼 진짜.
잠깐만. 이상한 거 같은데? 와, 이거 빡세다, 막기. 나오셔, 나오셔, 나오셔. 자, 벙커에 들어갈 준비. Turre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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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urret!
Upgrade complete.
자, 업그레이드 complete 좋아. SCV 무적이야. 개꿀이야, SCV 무적. 이거 잘 써야 SCV 무적. 치료해, 치료해, 치료해. 치료해, 치료해, 치료해. Ghost 개좋네. Lurker 뭐야?
Base is under attack.
Lurker 뭐야? 아, 개빡센데. 그렇지! 가서 막아, 막아, 막아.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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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막아, 막아, 막아. 벙커 하나 더 지어, 벙커 하나 더 지어. 됐어. 사업도 하면 좋을 것 같긴 한데. 오, 야, 저기, 저기, 비빈다, 비빈다, 비빈다. 비벼요, 비벼요. 어디? 안 되지. 이거 쉬운데 생각보다. 막판에 헬이려나? 나갔네? 나만 남았네. 아, 지랄하네, 진짜. 아, 돈도 없는데, 이제. 얘 뭐하냐, SCV? 아니, 뭐여, SCV. 왜 치료하다 말고 밀려갖고. 나와. 아이. SCV 이제 자꾸 뭐 어디 가냐, 넌? 돈도 없네? 3분 동안 이걸 버틸 수 있나? 아, 이거 어떻게 버텨? 아, 왜 나가는 거야? 아, 씨, 나갈 거면 애초에 씨발 처음부터 나가든가.
계열받네, 진짜. 너 뭐하냐, 씨야?
Base is under attack.
아, 열받네. 2분 동안 못 버티잖아. 미네랄이 풀이면 몰라. 너 어디 가냐? 가만있어, 여기. 아, 개빡치네. 1분. 이거 가능할 수도? 30초? 그렇지. 건물만 때려. 그렇지, 그렇지, 셔틀. 자, 1분. 1분 전 진입. 너 치료해. 노라도 지킬 수 있겠는데? 지켰다. 아, 됐다. 쌉 가능.
Base is under attack.
안에 뭐야? 아, 막았다. 나이스, 지켰다. 아씨. 왜 나가갖고 저 사람들, 씨. 지켰다. 아. 이거 애초에 건물만 수리해도 깨는 거 아니야? 10,000원으로? 입구 막아두고? 3명이서? 그럴 것 같은데? 아, 됐다. 나이스. 임무 완수.